어깨 운동 케이블 한 거 누워서 한 거요. 처음 본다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센터 가도 그런 운동 하는 사람 별로 없어. 민폐지 그거. 나는 하지. 내 센터잖아. <laughs> 지금 내 건데. 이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웰시코기처럼 엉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이제 알려준 운동은 스플릿 스쿼트라고 해서 긴 가동 범위를 이용해서 후면 사슬까지 쓰면서 독립적으로 한 다리씩 해줄 수 있는 운동인데, 자세를 흉내만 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운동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채널을 거의 못 본 것 같아. 본 적 있어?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스플릿 스쿼트는 잘 설명 안 하는 것 같아.
어깨 운동 케이블 한 거 누워서 한 거요. 처음 본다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이제 올림피아 선수들 영상을 많이 보니까 한 번씩 나와. 안 본 사람은 보기 힘들지.
아.
센터 가도 그런 운동 하는 사람 별로 없어. 민폐지 그거. 그때 누워서 하면. 나는 하지. 내 센터잖아. <laughs> 지금 내 건데. 아무튼 스플릿 스쿼트를 오늘 할 건데 다룬 사람도 별로 없고 제대로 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 센터에서 흉내를 내는 사람들이 많아. 한 발로 런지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세히 설명을 해주려고 해. 스플릿 스쿼트 자세 한번 잡아봐. 벤치 같은 데다가 한쪽 다리를 걸어두고, 그렇지. 발등을 살짝 걸은 상태에서 이쪽 뒤쪽 다리에는 힘을 뺀 상태에서 앉아봐. 이제 이렇게 앉고 더 앉아, 더 깊게. 그렇지. 일어나고. 한 발씩 독립적으로 하기 때문에 깊게 앉아도 허리 부담이 덜 가고, 깊게 앉기 때문에 엉덩이랑 후면사슬도 더, 대퇴 햄스트링도 더 많이 쓰이게 되고 이렇게 운동이 많이 되지. 그래서 여자분들도 많이 하지, hip up 운동으로. 남자 선수들은 더 컨디셔닝을 만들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더 엉덩이나 이런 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하는 운동이고. 반대쪽 다리 해봐. 발등 걸고 발등. 반대쪽 다리는 힘 빼고. 이것도 할 때 너무 가슴을 세우실 필요는 없어. 복압을 잘 잡아야 되니까 흉추를 너무 세울 필요는 없고, 깊게 내리고 일어나고 하는 거, 이런 동작들이. 이게 이제 스플릿 스쿼트인데 이렇게 하잖아. 그럼 지금 이걸 보고 사람들이 따라할 거냐. 그래, 한 발씩 스쿼트 하듯이 앉았다 일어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많이 따라해. 근데 여기서도 다 포인트가 있는 거야. 내가 이제 포인트를 알려줄게. 발은 11자로 해도 되고 살짝 바깥쪽으로 해도 되는데, 엄지발가락을 잘 잡기 위해서 살짝 안치를 무너뜨려. 자, 뒤에 걸어. 살짝 얘를 안에 무너뜨려, 일주라. 그래서 엄지발가락 잡아. 이렇게 이제 무너뜨리면 엄지발가락 잡히겠지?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외회전시켜. 그러면은 새끼발가락 들어가고 뒤꿈치 실리고 엄지발가락이 뜰라가는 걸 잘 잡아야 돼. 얘를 외회전 딱 시키면 엉덩이가 수축이 딱 되겠지. 이 상태에서 할 때 앉아봐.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신 상태에서 하는 분들이 많아. 앉아봐. 이렇게. 근데 골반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돌려서 골반을 일자로 잘 만들어줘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해. 이 앞에서 보면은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 내전근이 골반까지 연결돼 있단 말이야. 내전근이 타이트해져서 내전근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져. 근데 골반을 이렇게 밀어서 잘 넣어야 돼. 그러면은 포지션이 엉덩이랑 내전근이랑 다 쓰이는 포지션이 되는 거야. 중요한 포인트가 다리 외회전.
그리고 골반 일자. 이쪽 골반이 뜨지 않게 이쪽 눌러줘야 돼. 이쪽 골반이 들려있으면 안 돼. 눌러주고 밀어주고. 그렇지. 내전근, 엉덩이, 햄스트링, 앞다리 다 쓰여. 왜냐면 이 내전근도 이 허벅지 안쪽에서 치골까지 연결이 돼 있어. 그렇다 보니까 골반의 신전 기능 담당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지금 이쪽 다리 운동하고 있잖아. 근데 골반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내전근이 어떻게 돼? 멀어진 거지. 근데 얘를 밀면 어떻게 돼? 내전근이 수축이 된 거지. 이 상태로 운동하는 거야. 보통 이렇게 튼 상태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러면은 내전근이 수축이 잘 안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거지. 고관절의 안정화도 떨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이거 하실 때 무게를 들고 하면 이게 이제 무게도 들고 할 수 있거든. 자, 무게 들고 하는 거 보여줄게. 자, 해봐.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반대쪽 손을 잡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이게 덤벨이 골반이랑 가까울수록 허리 부담이 덜 가겠지. 근데 이게 무게를 많이 들면은 골반이 제위치 않으면 허리가 아픈 거야. 복압 잘 잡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스플릿 스쿼트의 큰 장점은 가동 범위를 크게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깊게 앉으려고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엉덩이를 사용하려고 한다면, 엉덩이를 많이 사용하려면 앉고 일어날 때 약간 뒤로 밀듯이 일어나면 돼. 뒤로. 수직으로 일어난다는 것보다 앞다리를 사용한다면 앉고 그냥 수직으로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일어나주면 되고.
단조로운 동작 같은데 되게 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지. 전에도 말했지만 요즘에 분할 운동 굉장히 많이 한다고 했잖아. 다양하게 운동을 하고 이런 운동도 많이 해. 보잖아? 자세가 다 틀려. 나도 오지랖 부리기 싫고 <laughs> 솔직히 말해서 안타깝지. 근데 그걸 일일이 내가 알려줄 수 없는 거잖아. 뭐 어디도 운동은 되겠지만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 제대로 못하면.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잘 다뤄지지 않는 스플릿 스쿼트 해봤는데, 이 스플릿 스쿼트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까 다리 운동할 때 루틴에 넣어줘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좀 더 엉덩이를 많이 쓰고 싶으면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내밀고 하면 되고, 얘도 중요한 게 앉을 때 이 고관절만 구부리는 데 집중하는 사람이 많아. 발목도 접어주고 고관절 접어주고 동시에. 그래야 자세가 잘 나와. 근데 이거 어떤 사람들은 막 엉덩이만 뒤로 빼면서 앉으려고 해. 그러면 자세 불안정하고 자세도 안 나오고, 발목이랑 항상 동시에 고관절이랑 외회전 걸어주고, 한 발로 하는 이런 운동들이 엉덩이에 더 효과적인 이유가 엉덩이란 근육이 우리 몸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근육이거든. 한 발로 하면 균형을 잡아야 되잖아. 그래서 엉덩이가 더 훨씬 많이 쓰여. 그냥 양발로 하는 스쿼트보다 몇 배는 더, 두세 배는 더 쓰여. 그냥 하는 스쿼트 같은 경우는 더 쓰여야 한 1.5배 엉덩이가. 얘 같은 경우는 허벅지보다 엉덩이 비율이 2배, 3배는 더 쓰여. 한 발로 하기 때문에 균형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엉덩이 운동이 굉장히 좋지. 선수들도 엉덩이 좀 빼려고 많이 해. 엉덩이 지방을 빼려고. 오늘 스플릿 스쿼트 알려줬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웰시코기처럼 엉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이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